안돼! 안돼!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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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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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오! 오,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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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 피크 타임이라서. 어디야 여기? 야, 무빙워크. 어디로 가야 되냐? 뭐야, 저기 나야? 아, 있구나. <laughs> 아, 이렇게 이걸 할까? 이 표정 너무 짜증날 것 같은데? 사람 화나게 하는 걸로. <laughs> 야, 표정이 이거 허접. 어? 뭐야, 조난당했어. 뭐야 이거? 잉봉. 암시하는 거라고? 어, binocular. 오, 물기 묻었는데? 뭐야, 쇼 day one open. 뭐지? 일단은 높은 데가 여기인 것 같은데? 볼까? 여긴데 일단 여기가 가장 높거든? 일로 가볼까? 렉이지. 오! First aid kit. Lollipop. 기다려봐. 기다려봐. 사탕. <laughs> 사탕. 오, 뭐야? 마약이야? 이거 필요할 것 같은데? First aid kit. 이거 뭐, 이거 그것도 있어. 이거 뭐지 이거? 그 있는데 그 뭐야 이거. 아! 어야, 독! 아! 후쭈! 점. 벽달. 하나, 둘. 하나, 둘. 야, 많이 올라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거 구름다리가.
여기서 절로 가는 거거든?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옆으로 계속 올라가는 건데. 오! 이걸 <laughs> 야, 이걸 어떻게 올라가? 여기다. 하나, 둘, 셋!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아! 아! 죽었어! 아, 씨발 꿈. 뭐야? 그 꿈에서 본 거 아닌가? 랜턴. 야, 랜턴 이거 챙겨야 하나? Flare. 뭐야, 이거? <laughs> 서울에 개웃기네. 어떻게 올라갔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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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여기서 떨어지면 죽는다고! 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저게 맞나? 졸라 한번 가볼까? 아주 여기는 금방 올라올 수 있으니까. 아! <laughs> 아이씨, 약 없는데. 아! 다시 하려고. 다시 하려고. 그거다. 아, 뭐야 이거? Antelope connect cannon 이거 뭐지? 이거는 쏴서 이제 밧줄을 이렇게 쑥 하는 것 같은데 챙겨야지. 동무 잠깐만. 안 돼! 안 돼! 야, 어디가, 야!
Near, far, wherever you are.
올라가면 되지요? 올라갈 수 있겠지, 너? 에너지 드링크의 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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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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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야, 아, 씨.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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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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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오, 올라왔다, 씨. 됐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야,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이제 많이 올라왔는데? 되게 많이 올라왔어요. 야, 이씨. 야, 이거 봐. 오, 씨. 오케이. 어? 뭐야, 당근인데? 당근이다. 이거 먹으면 왠지 조질 것 같은 느낌인데? 야, 산삼이다! 야, 산삼인데, 이거? 몸에 좋은겨, 이거. 나중에 남자 구실할 때 어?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어? 다 왔는데요? 야, 정상이야, 정상! 정상! 오! 배낭 없어요. 뭐야? 불 피우고? 아, 마시멜로, 마시멜로. 요리. 오케이. 따란! 오케이, 이거 챙기고. 아, 미친. <laughs> 올라가? 열매 있는데, 여기? 열매, 열매. 이거 잠깐만, 이거 줄 탈 수 있는 건가? 접기. 아, 야! <laughs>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거 가시인데? 가까이 가면 데미지 받는 거 아니야? 아! 가방을 내가 이쯤에서 본 거 같은데. 아! 아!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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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아, 뭐야? 아! 아! 가시 조심, 가시. 이런 거는 나무랑 같이 올라가면 됩니다. 쉽죠? 간파해버렸어. 어? 지금 시작한 지 1시간밖에 안 됐는데 간파해버렸죠. 잠깐만. 먹어. 오케이.
약. 아, 이거 콩 이거 필요 없는 거겠지? 치과 콩나무. 이거 <laughs> 뭐야? <laughs> 야! 뜬뜨든 뜨든 뜨드든 뜨드든 뜨든 뜨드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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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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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됐어. 이제 여기서 저쪽으로 점프하면 되겠지? 아! 이거. 아! 아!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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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와, 죽을 뻔했네, 와. 아, 여기서 저쪽으로 점프한 다음에 이쪽으로 이걸 밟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 가기 전에 이거 독 좀. 야, 잠깐만 쉬면서. 야, 너 믿는다? 할 수 있지? 아! 와! 와, <laughs> 으아! 야, 씨. 아이고, 큰일 났어. 처음부터 내려가야 돼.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씨. 추운데? 야, 추운데? 야, 잠깐만! 아, 잠깐만! 그래, 그래, 그래. 아, 너무 추워! 너무 추워! 태양 쏘, 태양. 태양 앞에 단단해! 야, 에너지 드링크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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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아, 존나 힘들어, 게임. 정답은 이거 파워 사탕 먹으면 되는데. 파워 사탕 먹고 점프 존나게 하면 되거든요. 간다. 마약 사탕. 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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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자 좋습니다.
가자, 가자. 올라가, 올라가.